안녕하세요. 내과식당TV 정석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너무 힘들어서 하루의 시작부터 지치시는 분들 많으시죠? 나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 몇 시에 자든 아침에는 못 일어나겠어. 혹시 이런 생각 자주 하지 않으시나요? 오늘 내과 식당에서는 제 시간에 개운하게 기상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일찍 자라는 말이 아니라 생활 습관부터 음식, 환경, 그리고 수면 장애까지 조금 더 깊이 있고 실천 가능한 방법으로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기상 습관을 바꾸고 싶은 분들께서는 끝까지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내일 아침부터는 찌뿌둥한 하루의 시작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수면의 리듬입니다. 이를 생체시계라고도 하는데요. 학문적으로는 서카디안 리듬이라고 해서, 즉 24시간의 생체 주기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뇌는 이 시간에는 자야 되고 이 시간에는 깨어 있어야 한다는 신호를 보내는데요. 이 리듬이 망가지게 된다면 바로 밤에 잠이 안 오고 아침에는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핵심입니다. 중요한 거는 주말에도 평일과 똑같이 진행되어야 하는데요. 주말이라고 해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 생체 시계는 또 흔들립니다. 우선 알람을 평일과 주말에 똑같이 맞춰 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면 시간은 7시간에서 8시간을 기본적으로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 1, 2주간은 몸이 피곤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2주간 버티면 몸이 자연스럽게 아침에 눈을 뜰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잠자기 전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사실 수면의 질은 잠드는 순간보다는 잠들기 한두 시간 전의 행동에 따라서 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한두 시간 전에는 휴대폰이라든가 태블릿, 노트북과 같은 블루 라이트에 노출되는 것을 차단시켜야 하고, 카페인, 커피, 녹차, 초콜릿 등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술도 잠은 오게 만들 수 있지만 깊은 수면에 방해하기 때문에 술도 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3시 이후에는 낮잠 자는 것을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대신에 명상이나 스트레칭 또는 따뜻한 샤워 등을 통해서 긴장을 완화시키고 체온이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수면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종이나 전자잉크 리더기로 책을 읽는 것도 도움이 되시고, 조명을 낮춥니다. 조명을 낮춘다는 것은 밝은 조명 속에서 멜라토닌을 억제할 수 있기 때문에 조명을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알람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보통 알람을 3개 맞췄어요, 아니면 5개 맞췄어요, 알람이 5분마다 울리게 해놨어요, 이런 분들 사실은 이 알람 때문에 우리 몸이 더 피곤해집니다. 이러한 상태를 바로 수면 단절이라고 말하는데요. 수면이 자꾸 끊기게 되면 뇌는 깊은 수면 상태로 못 들어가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계속 멍하고 피로가 쌓이게 만들어줍니다. 알람은 하나만 맞춰 놓으시고 그리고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놔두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를 통해서 내가 그 알람을 끄기 위해서 걷는 동작 자체가 뇌를 깨우는 신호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라이트 알람 시계를 이용한다면 빛으로 내가 아침을 인식해서 훨씬 부드럽게 깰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식습관에서 카페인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잠이 안 와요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녁에 혹시 이런 식사를 하지는 않으셨는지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첫 번째로 너무 기름지거나 매운 음식을 드시거나 또는 늦은 밤에 폭식을 하거나 단 음식을 많이 먹거나 저녁에도 커피를 마신다고 하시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수면에 상당한 영향을 주어서 잠을 잘 수가 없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저녁에 좋은 음식들은 복합 탄수화물, 흔히 말하는 귀리, 현미, 그리고 트립토판이 많은 음식들로 바나나나 닭가슴살 등이 좋고요. 마그네슘이 풍부한 아몬드나 시금치 등도 저녁 식단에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낮에 활동하는 것과 낮에 햇빛을 얼마나 받느냐가 저녁에 수면의 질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빛을 통해서 조절이 되게 됩니다. 기상 후에 30분 이내에 자연광에 노출되는 것도 좋고요. 또한 아침에 산책을 하거나 커피를 마시면서 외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일을 하신다면 밝은 조명이나 데스크용 광조명을 활용해서 빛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고요. 아침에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 20-30분을 통해서 내 몸의 하루를 준비하는 것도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전에 너무 격렬한 운동은 밤잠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늦은 밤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수면 장애 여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들을 다 해봤는데 그래도 아침에 너무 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너무 많이 힘들어요, 이럴 경우에는 꼭 수면 장애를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저희가 이제 확인하는 수면 장애는 수면 무호흡증, 즉 코골이라든가 숨이 멈춤을 통해서 수면 장애가 유발될 수가 있고, 또한 하지 불안 증후군, 이는 다리 불편감으로 인해서 자주 잠을 깨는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만성 불면증으로 3개월 이상 잠드는 게 어려운 경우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에 해당이 된다면 꼭 스스로 해결하시면 안 되시고요.
가까운 병의원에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고 원인을 꼭 찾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제시간에 기상하는 법에 대해서 6단계로 말씀드렸는데요. 결론적으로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우리가 수면 리듬을 일정하게 고정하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 잠자기 전에 우리만의 루틴을 만드는 것, 세 번째로 알람 습관을 바꾸는 것이 중요하고요. 네 번째로는 식단과 카페인을 조절하는 것, 다섯 번째는 낮의 활동을 통해서 햇빛을 건강하게 받는 것, 마지막으로 수면 장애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을 하루아침에 바꿔주지는 못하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본다면 2주 후에, 3주 후에, 4주 후에 여러분의 몸이 먼저 눈 뜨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늘 건강한 하루를 보내시고요. 그 외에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